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합노조 1기위원장 진경호입니다. 4월 7일에 서울, 부산, 울산, 파주에서 재보궐 선거가 진행됩니다. 민주노총은 이번 재보궐 선거를 맞이해서 중앙집행위원회를 통해서 민주노총이 공식적으로 지지하는 4명의 후보를 공식 결정했습니다. 서울시장의 송명숙 후보, 부산시장의 노정연 후보, 울산 남구청장의 김진석 후보, 파주시의회 김영중 후보, 이 네 분의 후보입니다. 모두 자랑스러운 진보당의 후보들입니다. 동지들, 민주노총의 공식적인 지지 후보가 아니더라도 진보당은 우리 노조가 시작할 때부터 함께 운명을 개척해온 동지들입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수많은 집회와 기자회견에서 진보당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지금도 택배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이행점검단 활동을 통해서 매주 수많은 터미널에 택배 노동자들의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 헌신적으로 우리와 함께 활동하고 계십니다. 동지들, 이번에는 진보정치의 새싹을 돋겠다는 이런 굳은 신념으로 진보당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동지들, 우리 조합원 동지들 중에 많은 동지들이 그래도 최악을 피하기에 차악을 선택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이해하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투표 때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가졌던 그 소중한 마음은 우리들의 미래와 현재에 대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어렵더라도 진보정치가 우리 대지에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도록 조합원 동지들 4월 7일 재보궐 선거에서는 우리 진보당 후보와 함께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